먼저 경제팀이 원팀이 되도록 소통하고 정부 내 두 목소리가 나오지 않도록 조율하며 민간의 3축과 매주 또는 격주로 소통 라운드 테이블을 갖는 등 소위 1, 2, 3 소통을 적극 실천하겠습니다. 우리 사회 곳곳에 그와 같은 희망 사다리가 튼튼하게 구축되도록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.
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 홍남기 인사청문회권을 상정합니다.
홍남기 부총리가 이제 원팀으로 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시중에서는 청와대 말 잘 듣는 바지 사장이다.
시중에는 히든 원탑은 김수현 실장이다, 이런 이야기 있는 거 아십니까? 부총리의 교체로 인해서 우리 경제에 좀 새로운 희망을 볼 수 있을까 하는 기대를 해봤는데 내용을 보면 과연 바뀔 것인가?
부총리를 임명한 이유는 예스맨이다. 말 잘 듣는 우리 후보자를 갖다가 임명했다. 이런 일각의 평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지금 많은 국민들께서 제일 궁금한 게 경제부총리를 바꾸는데 경제부총리 바꾸면 경제정책이 뭐가 달라지냐? 뭐가 제일 달라집니까?
생각 이상으로 저에게 주어진 책임감이 엄청 크다는 것을 절실하게 느꼈고요. 가장 좀 아프게 느꼈던 거는 저도 공직생활 33년 하면서 그렇게 살지 않았던 것 같은데 소신이 굉장히 부족했다는 지적을 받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프게 생각이 됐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.
예. 예. 일단 결론은 자신 있다.
자신감을 갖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예, 믿겠습니다.